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교수 인사드립니다. 자, 일단 오늘 이 미래나노텍 볼 거예요. 여러분들. 주가가 많이 빠지죠? 한 5.7% 정도 빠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어제도 굉장히 좀 많이 빠졌습니다. 13% 정도 이렇게 빠진 모습으로 어제 오늘 해서 거의 한 20% 가까이 빠졌어요. 그죠? 그래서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겁니다. 2차전지, 2차전지 해가지고 계속 시장을 흔들던 그러한 테마였는데 어제 오늘 해가지고 주가가 많이 빠진 모습으로 좀 걱정하시고 불안한 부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건 저도 너무나도 이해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일단은 제 영상, 저 이교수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걱정하지 말아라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미래나노텍에 대한 기술력이 어마무시해요. 이 기술력이 어마무시해. 그래서 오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미래나노텍에 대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 좀 끝까지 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굉장히 좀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 미래나노텍을 좀 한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리면, 미래나노텍뿐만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딱 이거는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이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뭐죠? 이유? 이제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기업에 대한 가치를 좀 이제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으로 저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재료 이런 거를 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 일단 1차적으로 여러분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이게 2차네요. 1차적으로 말씀드렸으니까 이게 있습니다. 주식은 항상 이렇게 일정하게 올라가지가 않아요. 이렇게 상하 좌우 운동을 하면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이게 진짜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포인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잡을 수 있도록 저 이 교수가 좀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 미래나노텍 좀 오늘 볼 건데, 일단 좀 차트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오늘 5.7% 정도 빠졌는데 일단 1차적으로 저는 한 이 구간 정도까지는 지켜줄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이 구간까지는 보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 추가적으로 미래나노텍이 좀 더 빠지면 한 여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미래나노텍 관련해가지고 오늘 좀 이슈가 나왔죠? 전구체 관련 이슈. 전구체 관련된 이슈가 좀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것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일단 1차적으로 이것만 먼저 알고 계세요. 이것만 먼저 좀 알고 계시고요. 오늘 좀 이슈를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서 먼저 이거부터 좀 볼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말씀드렸는데 이건 제 개인 채널입니다. 개인 채널이라서 저 이교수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미래나노텍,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동우나노텍 이렇게 좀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좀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 첫 번째 미래나노텍 이슈를 먼저 볼게요. 자, 미래나노텍 국내 전구체 합작회사를 좀 설립을 합니다. 그래서 1,000억 정도를 투자를 해요. 그래서 오는 2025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이 들어간다라고 되어 있는데 왜 2025년일까요? 여러분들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2025년도부터 완전 없애야 돼요. 그죠? 근데 이 전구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90%가 넘어요. 그죠? 90%가 넘기 때문에 이제 의존도를 없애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이 전구체에 대한 의존도가 중국에서 너무나도 높게 잡혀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전구체 공장을 국내에 계속 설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 미국 IRA 영향 등으로 주요 양극재 회사들이 국내에 대규모 투자를 진행하고 있으나 내재화율은 극히 미미한 상황이다라고 좀 되어 있어요. 전구체는 양극재의 성능 및 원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핵심 원료로 그동안 절대적인 양의 중국 수입에 의존해왔다. 여기 나와 있죠? 90%가 넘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93%, 94% 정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미래나노텍 관계자는 국내 대형 고객사와 2년 전부터 개발 진행 중인 모델을 준공과 함께 최단 기간 내 승인 절차를 거쳐 2025년 초부터 북미향 양산 매출을 가시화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좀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수산 리튬을 포함해가지고 다른 걸로 이런 공급 계약 이런 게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좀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에 대한 힌트가 좀 어느 정도 나왔죠. 어느 정도 나와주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혹시나 해서 좀 말씀드리는데 전구체 관련해가지고 이게 뭐지? 이게 좀 중요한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전구체는요, 여러분들, 이 양극재를 만들기 위한 필수 소재 중에 하나예요. 이 소재 중에는 뭐 리튬도 있고 굉장히 많긴 하죠. 구리도 있고 많이 있는데 결론적으로 전구체도 필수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전구체는요, 여러분들, 뼈대고요. 양극재는 살이에요. 그래서 이 뼈대에다가 살을 붙이는 작업을 하는 게 이 전구체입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정말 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전구체에 대한 중요도를 여러분들이 아셔야지 그만큼 와, 미래나노텍이 진짜 대단한 기업이구나 라고 좀 여러분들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 넘어가 보면 자, 미래나노텍 주가 강세, 미래첨단 소재, 이 수산화 리튬 생산 맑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일단 얘네들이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뭡니까? 이 리튬 관련주죠. 근데 이 수산화 리튬을 이렇게 생산하고 있는데 이걸 뭐에서 생산하죠? 분쇄 가공, 이 분쇄 가공을 하면서 생산합니다. 근데 분쇄 가공도 굉장히 중요한데 얘네들은 지금 먼저 이것부터 말씀드릴게요. 미래나노텍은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2차 전지에 굉장히 중요한 핵심 소재 두 가지의 사업을 하고 있어요. 분쇄 1번 분쇄 가공, 2번 전구체. 이렇게 정말 중요한 핵심 소재 두 가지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분쇄 가공은 뭘까? 제가 전구체 말씀드렸죠? 그럼 분쇄 가공은 뭘까? 그죠? 자, 분쇄 가공은 여러분들 이 수산화 리튬을 좀 더 얇게 미세하게 가공을 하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하면 뭐가 좋아지냐? 주행거리가 획기적으로 늘어납니다. 이게 팩트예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에 대한 주행거리를 늘려라, 늘려라, 이런 얘기가 나와서 뭐 하고 있죠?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2차전지 이 개발 쪽에다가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쵸? 그렇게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미래나노텍은 구증에 대해서도 투자를 많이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예요? 이 공장을 준공하면서 수산화리튬 생산 능력 캐파가 3배 가까이 확대가 된다 라고 되어 있죠. 원래 14,000톤이었습니다. 여기 써있네요. 14,000톤에서 4만 톤까지 3배 정도 늘어난다 라고 되어 있고, 근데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캐나다에도 500억 정도를 투자를 해가지고 공장을 짓죠. 그래서 거기에서 들어오는 캐파가 또 3만 톤, 총 7만 톤까지 캐파를 늘렸다라는 거예요. 근데 수산화 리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그 유통기한이 좀 짧습니다. 유통기한이 좀 짧아서 좀 빠르게 납품을 해야 되는 그러한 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 양극재를 만드는 이러한 기업이랑 가까운 쪽에다가 이제 공장을 이제 짓는 그런 미래나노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고 주변에 좀 가까운 지역에 양극재 기업이 있으면 그쪽에다가 공급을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서 지금 이 미래나노텍은 포스코 쪽에다가 수산화 리튬을 이제 공급 납품을 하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 양극재 기업, 다른 에코프로 BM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에게 추가적인 수산화 리튬 공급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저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미래나노텍, 자, 어제 나왔죠? 이 어제 나온 이슈인데 미래나노텍 주가 급등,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 박차. 자, 자율주행은 뭐예요, 여러분들? 자동차 자율주행, 그죠? 이게 뭐예요? AI죠, AI. 예, AI 테마로도 또 엮이게 됩니다. 미래나노텍이. 자, 이 AI 자체가 여러분들 수급이 안 돌 것 같아요? 무조건 돕니다, 이거. 수급 무조건 돌 수밖에 없어요.
지금 AI 관련해가지고 뭐 챗GPT 최근에 해가지고 셀바스 AI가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죠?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AI 관련해가지고 AI 다음으로 2차전지가 엄청나게 뜨면서 AI가 좀 수급이 약해지긴 했는데 2차전지 다음으로 뜰 수 있는 거는 AI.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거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이 AI 그리고 분쇄 가공, 그 다음에 뭐예요? 이 전구체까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이 분쇄 가공 하나만 가지고 있었어도 주가가 충분하게 엄청난 급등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재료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재료 중에 하나긴 해요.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계속 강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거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한 가지만 좀 더 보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볼 건데, 이 미래나노텍에 대한 전환사채, 이 전환사채에 대해서 좀 볼 거예요. 자, 일단 좀 이걸 볼게요. 여러분들, 이게 전환사채 내역인데, 일단 교환 가액 같은 경우는 19,934원입니다. 19,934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교환 가능 주식수가 지금 37만 주 정도가 남아 있어요. 교환사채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안 좋게 볼 수 있겠죠. 아무래도 이 가격보다 지금 주가가 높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안 좋게 볼 수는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이 물량이 남아있는 이유는 있을 겁니다. 이유는 있어요. 제가 판단했었을 때는 여러분들, 이 교환사채를 가지고 있는 이 물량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들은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주가가 더 급등을 하면서 수익을 더 보고 이 물량에 대해서 뱉어낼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미래나노텍 그래도 좀 아래꼬리 달아주면 다시 한번 좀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죠? 올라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진짜 큰 재료를 많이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 진짜 글로벌 2차전지 기업, 글로벌 2차전지 기업과 손잡을 확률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절대 무시하면 안 되고 전고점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대응 전략 자료. 여러분들 대응 전략 자료를 제가 또 준비를 해놨는데 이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래나노텍 대응 전략 자료 준비를 해놨어요. 이렇게 준비를 해놔서 미리 먼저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로 좀 제공을 합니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좀 받아가시고요. 010-482-8706번으로 이 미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미래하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미래는 정해져 있는 기업입니다. 미래나노텍. 미래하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옆에 보시게 되시면 매도 전략, 투자 전략, 기업 전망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매도 전략 보시게 되시면 이 목표가 목표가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투자 전략 같은 경우에는 이 매수 타점, 그리고 추매 구간, 추매 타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넣어놨고요. 이 기업 전망, 기업 전망에 대해서도 넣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 재료 같은 거 넣어놨고요. 재료 같은 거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됩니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이 대응 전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요. 이거 받아가신 분들도 꽤나 많기 때문에 혹시나 좀 새롭게 보시고 저 이교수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 대응 전략 자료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좀 받아가시고요. 단순하게 단기적으로 주가 빠지고 있는 모습 보시면서 걱정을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러면서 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것보다 중장기적으로 접근하신 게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 이거는 중장기적으로 접근하시고요. 나머지 비중은 자, 단타 치시면서 자, 유동적으로 주식 투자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장기적으로, 그리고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좀 보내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자, 이 미래컴퍼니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에게 좀 보내드렸습니다. 일단 이걸 좀 보내드리는 이유는 이거예요. 밑에 나와 있죠. 웨이퍼 가공장비 국산화 성공이라는 이슈가 원래는 한 3일 전에 나왔어요. 3일 전에 나왔는데 3일 전에는 2차전지 관련해가지고 수급이 워낙 많이 쏠려가지고 진짜 2차전지 관련된 종목 말고는 다른 종목이 전부 다 빠졌죠. 전부 다 마이너스, 다 음봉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이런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음봉을 보여줬었는데, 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가가 무조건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봤습니다. 근데 때마침 2차전지에 대한 수급이 빠지면서 똑같은 이슈가 오늘 다시 한번 올라왔죠. 그죠? 그래서 주가가 많이 올라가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때마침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가지고 여러분들이 단타 잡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보내드렸고요. 자, 이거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수익 이렇게 보셨죠? 그죠? 이분이 좀 거의 700만 원 정도 하루 만에 이렇게 수익을 보신 분인데, 자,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수익을 봤죠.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단타 종목 매일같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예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고요. 010-482-8706번으로 숫자 1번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1번 하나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일같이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 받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미래컴퍼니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여기 SKI 테크놀로지, LS, 하나기술, 가온칩스, HLB제약, 뷰노, 한탑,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하나기술, 덕산하이메탈, 삼부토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단타 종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단타는 너무 빨라서 제가 좀 대응이 어려워요. 난 손이 느려서 대응이 어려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일단 제가 진입가를 항상 시초가 진입으로 여러분들에게 사인을 드리고 있는데, 왜 이렇게 보내드리냐면 여러분들, 제가 보통 여러분들에게 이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장은 9시에 열리죠. 근데 이 시간에 보내드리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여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정규장 시작하기 이 9시 이전에 장전 동시호가로 매수를 걸어두시게 되시면 주문을 넣어도 체결되지 않고 주문을 모아뒀다가 9시가 되는 순간 동시호가를 적용하고 모아진 주문을 한 번에 처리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시초가에 매수가 잡히게 돼요. 시초가. 그래서 여러분들 매수는 못할 수 없습니다. 매수는 못할 수 없다라고 좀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릴게요. 아시겠죠? 이거 여러분들 꼭 좀 기억을 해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하고요. 여기 상단에 있는 010-4822-8706번으로 1번, 숫자 1번 보내주시고요. 대응 전략 자료는 이 미래는 정해져 있다. 미래라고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다 문자로 보내주세요. 조금 느릴 수는 있어요. 순차적으로 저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느리게 받아볼 수는 있어도 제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좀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이 미래나노텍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자, 미래나노텍 앞으로 대응 정말 중요합니다. 미래나노텍뿐만이 아니고요. 2차전지의 많은 기업들, 이 기업들 대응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 만큼 여러분들 이 대응 전략 자료 꼭 받아가시고요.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단타 종목 꼭 받아가세요. 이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 종목은 숫자 1번, 대응 전략 자료는 이 미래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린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미래나노텍은 이걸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